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도 바울이 회당에 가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복음을 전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루스드라에는 회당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회당이 아닌 일반 시장이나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한 사람이 눈에 띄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그 사람으로부터 복음이 이제 전해지기 시작하는데요. 사도 바울이 이번에는 어떠한 방법으로 복음을 전하는지 저희들이 같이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오늘 주고자 하시는 말씀은 무엇인지 저희들이 기대하는 마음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하나님이 어떤 말씀으로 저희들을 인도해 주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말씀 앞에 섰습니다. 성령님께서 조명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저희들이 깊이 깨닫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먼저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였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아멘.
오늘 바울이 주목한 한 그 사람이 누굽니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입니다. 바울의 말에 유심히 귀를 기울이면서 말씀을 듣던 그 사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그 사람에게 바울은 주목하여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한, 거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이 말은 하나님이 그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믿어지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이죠. 바로 그러한 믿음의 선물을 그 사람이 받았다는 것을 바울은 확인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믿음의 걸음을 내디딜 수 있도록 큰 소리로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이렇게 소리를 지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일어나 걷기 시작하는 것이죠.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회당에서, 유대인 회당에서 이스라엘의 역사와 구약의 율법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었다면 이제 바울은 유대인 회당이 없는 그곳에 루스드라에 가서 또 다른 하나 다른 전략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신 그 하나님을 그들이 주목하도록 하는 것이죠. 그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나면서부터 앉아있던 그 사람의 믿음, 그 믿음을 보고 구원의 역사를 보여주신 하나님을 그들에게 나타내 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아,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이 알고 있는 신은 유대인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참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유대인은 많은 부분의 장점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을 참 실패하는 게 안타까워요. 오늘 보십시오. 놀라운 기적이 딱 일어나니까 이들이 알고 있었던 전설로 내려오는 신 제우스와 헤르메스, 십이 절입니다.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라고 그들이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가장 위대한 신이 이곳에 육신의 몸으로 왔다라는 것이죠. 참 그들에게도 그 성육신에 대한 또 지식이 있었나 봅니다. 육신의 몸으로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참으로 놀랄 일이 일어난 겁니다. 아니 어떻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께로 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려고 하는데 헛된 신들에 대한 것들을 생각하고 있으니까 사도 바울이 이제는 본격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입니다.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옷을 찢으면서 무리들에게 막 뛰어가서 소리 지르는 겁니다. 나는 너희들과 똑같은 사람이다. 다만 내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로 이러한 기적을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인데 그 이유는 딱 하나라는 것이죠. 하나님께로 그들을 인도하기 위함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이고 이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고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이 복음을 전하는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그들에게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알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들을 가르쳐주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참 놀라운 하나님의 방법을 가지고 하나님의 전도의 전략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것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보게 되는 것이죠. 유대인 회당에 가면 구약의 율법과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그것이 아무런 지식이 없는 그곳에 가면 그곳에서는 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놀라운 회복의 능력, 기적의 능력을 통해서 그들을 집중하게 만든 다음에 그들의 천지 만물 가운데 운행하시는 우주적인 하나님을 소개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만나도록 인도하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인 것이죠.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면서 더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주목한 사람은 어떤 장애를 갖고 있습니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루스드라 사람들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을 일으킨 바울과 바나바를 어떻게 대합니까? 그들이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가장 위대한 신을 대입시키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건 당연한 겁니다. 그들이 유대인이 유대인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구약의 말씀이 없으니까 그들이 알고 있는 신, 그 범위 내에서 바울과 바나바를 이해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에게 제사를 드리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왜 자신들을 환대하는 사람들을 만류합니까? 바울과 바나바는 지금 뭔가 이들이 잘못 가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온 자신들에게 영광을 돌리지 말라는 겁니다. 자신들은 오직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 온 똑같은 사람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밝혀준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수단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라는 것이죠. 이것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바울과 바나바의 놀라우신 하나님의 수단이라는 것을 분명히 밝힘으로 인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과정들로 가기 위한 첫 걸음을 내딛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느낀 점 보겠습니다. 분별력을 잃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두 사도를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분별력을 잃지 않은 게 아니라 사실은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들을 집중하는 사람들 앞에 너무나 좀 당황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것은 오직 하나님이 그 과정을 통해서 유대인 회당과는 다른 복음의 통로를 지금 열어주시기 위한 것인데 자신들에게 초점이 향해지니까 얼마나 당황하겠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였지 않습니까? 저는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착각하고 내 힘과 능력으로 오해한 적은 없었는가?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저희들에게 빠질 수 있는 함정이 바로 그 부분이거든요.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 은혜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에요. 그런데 그 은혜를 나를 위해서 사용한다면 그것은 오늘 바울이 그릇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함정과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이 오늘 바울과 바나바에게 주신 이 놀라운 은혜를 바울과 바나바는 착각하지 않았어요. 이 은혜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이것은 바울에게, 바나바에게 하나님을 소개할 수 있는 하나의 놀라운 툴을 하나 준 겁니다. 도구를 하나 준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저희들에게 분명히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도구를 주셨을 거란 말이죠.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성도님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시겠지만 성도님들 삶 속에는 하나님이 복음을 전하라고 주신 툴이 있어요. 도구가 있어요. 은혜가 있어요. 그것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바르게 사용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바울과 바나바는 그것을 놓치지 않고요. 그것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을 소개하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저희들에게도 그런 놀라우신 은혜를 주신 것을 가지고 다른 것으로 쓰지 않고 하나님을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음의 통로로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결단과 적용이에요. 하나님께 돌려야 할 영광을 내 것으로 취하며 우쭐했던 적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마치 내가 가진 능력과 또 내가 가진 실력인 양 착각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통로로서 쓰라고 주신 거니까요. 우리가 그 부분을 우리 다시 한번 깨닫고요. 하나님 앞에서 한번 두 가지를 곰곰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적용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는 뭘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주신 축복의 통로는 뭘까? 그걸 하나 생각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그럼 그것을 효과적으로 이용하려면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놀라운 깨달음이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전하면서 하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먼저 찾고자 한다면 찾아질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용하고자 한다면 하나님은 그 길을 열어주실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로 그 부분에 놀라운 통찰력을 갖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주신 놀라운 능력, 놀라운 은혜, 놀라운 축복의 통로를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통로를 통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그 첫걸음을 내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놀라우신 그 복된 축복의 통로를 가지고 오늘 하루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의 통로로서 마음껏 기쁘고 즐겁게 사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